보우짱 밤호박, 지금 아니면 일 년 기다려야 해요. 자극적인 건 부담스럽고 건강한 간식은 귀찮고 그럴 땐 포슬하고 달달한 제주산 보우짱 밤호박 강추합니다. 지금이 바로 제철! 건강 간식 간단한 한 끼 찾는 분들께 특히 좋아요. 활용도도 진짜 다양하거든요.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기만 해도 껍질째 달달한 한입 간식. 고소한 치즈와 계란 넣어 에어프라이어로 말할 것도 없는 에그슬럿 뚝딱. 먹기 좋게 썰어 밥만 해도 향긋하고 포슬한 밤호박 솥밥 완성! 손질도 할 거 없어요. 깨끗하게 씻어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려 껍질째 먹으면 영양 만점. 많이 사면 보관은 어떻게 하냐고요? 서늘한 곳에 떨어뜨려 보관하면 이 주도 거뜬해요. 그래도 걱정되시면 한번 쪄서 냉동해두고 전자레인지 일 분이면 포슬포슬 처음 그 맛 그대로예요. 보우짱 밤호박은 크지 않고 속이 꽉 찬 프리미엄 품종이라 조리할 때 간편하고 단맛, 식감, 비주얼 만족도 백 점이에요. 게다가 제주 청정지역에서 자란 건강한 밤호박이라 믿고 드실 수 있어요. 간편하고 맛있고 건강하기까지 한 여름 간식 보우짱 밤호박. 딱 지금만 제주도에서 바로 수확해 신선하게 보내드려요. 오픈 전 알림 설정하고 제주 제철 밤호박 맛보세요. 쿡쿡.